주술 전성기, 약 1000년 전 헤이안 시대. 현재 주술회전에서 1000년 전에도 존재한 술사로 알려진 것은 5명이 있는데 텐겐, 료멘 스쿠나, 우라우메, 켄자크, 크루스 하나입니다. 이 중 텐겐은 현세에 간섭하지 않는 나무 같은 존재이고 스쿠나와 우라우메, 크루스 하나는 주물이었다가 봉인이 풀린 경우로 1000년에 걸쳐 현세에서 계속 활동해 온 것은 켄자크 한 명뿐입니다. 켄자크는 일본 전체를 대상으로 한 인류의 강제 진화라는 계획을 위해 1000년 전부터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 계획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텐겐의 진화, 텐겐과 인류의 동화. 이 두 조건을 갖추기 위해 켄자크는 지난 1000년간 엄청난 노력을 해왔습니다. 먼저 현재 주술회전에서 술사들의 데스게임, 사멸회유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켄자크는 1000년 동안 사멸회유 참가자를 모으기 위해 주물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주물은 1000년 전부터 그가 조금씩 계약해온 술사들의 말로이며 그것을 사람에게 먹인 후 봉인을 풀어 사멸회유에 참가하도록 했습니다. 사멸회유 플레이어 1000명 중에는 히구루마처럼 술식을 각성한 사람도 있기 때문에 어림잡아 반 정도라고 해도 500개, 즉 적어도 500명의 술사와 계약해 주물을 만들었습니다. 주술회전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보면 술사는 기본적으로 다들 조금씩 정상에서 벗어나 있고 강할수록 그런 경향이 두드러집니다. 예를 들어 고조에게 너 나랑 계약하지 않을래? 라고 물어봤다가 어떤 바보 취급을 당할지 상상하기도 싫은데요. 특히 주술 전성기의 술사는 프라이드가 높고 기질이 거친 느낌도 있어서 500명 이상의 술사와 계약을 하는 것은 그 자체로도 꽤 고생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의 고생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켄자크는 시부야사변 마지막에 대량의 주령을 방출하는데 그 수는 1000만을 넘는다고 하죠. 이때 켄자크의 발언, 주물은 1000년 전부터 내가 조금씩 계약한 주술사들의 말로다. 하지만 나와 계약한 것은 술사만이 아니다. 그쪽의 계약은 이 육체를 손에 넣었을 때 파기했지만 말이야. 나와 계약한 것이 술사만이 아니라는 것은 주령과도 계약을 맺었다는 뜻이고 게토의 육체를 손에 넣은 후에는 항복만 시키면 특급 주령도 마음껏 사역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을 파기했다는 것입니다. 주령 조수를 사용해 새롭게 사역하게 된 주령도 있겠지만 게토의 육체를 얻기 전까지 켄자크는 이미 1000만에 가까운 주령과 계약을 맺고 있었습니다. 1000년 동안 1000만의 주령, 즉 하루에 27의 주령과 계약을 맺었다는 것인데 혹시 어떠한 방법으로 한꺼번에 계약을 맺을 수 있다고 해도 주령 발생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1000만의 주령과 계약하는 것은 매년 쉬지 않고 전국을 돌아다니며 활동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는 숫자입니다. 1000만이 작가의 미스가 아니라면 켄자크는 1일 27주령 루틴을 실천하는 대단한 노력가입니다. 루틴이 싫다고 하는 고조와는 참 대조적이네요. 그리고 그의 대단한 점은 또 있습니다. 켄자크는 주령 조수를 손에 넣은 후 주령과의 계약을 파기하고 사역하기 시작하는데 이것은 다시 말해 1000만의 주령을 주령 조술로 흡수했다는 것입니다. 게토의 육체를 손에 넣은 것은 2017년 12월 24일 백귀야행 후 천만의 주령을 방출한 것은 2018년 10월 31일 10개월간 천만의 주령을 흡수한 것인데요. 주령 조술로 주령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무력화시켜 압축한 다음 직접 삼켜야 하는데 그 맛은 토사물을 처리한 걸레를 통째로 삼키는 것 같다고 하며 오죽하면 게토의 스트레스 요인이 주령을 흡수하는 것이었습니다. 10개월을 300일로 계산하면 하루에 약 33,333번 걸레 맛의 주령을 먹어야 하는데 이 숫자는 정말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에 뭔가 숨겨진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작중 술식의 이해도가 가장 높은 것이 텐겐과 스쿠나 그리고 켄자쿠로 보이고 게토는 몰랐지만 직접 삼키는 것 외에 흡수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도 천만이라는 숫자는 장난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켄자쿠의 집념으로 이뤄낸 유관의 봉인이 있습니다. 텐겐은 진화를 막기 위해 500년에 한 번 성장체와 동화를 해야 하고 2006년에서 역산하면 1500년과 1000년경 동화에 성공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1000년, 켄자쿠는 텐겐을 진화시키기 위해 성장체와의 동화를 저지하려고 했습니다만 유관의 방해가 들어와 그것은 실패로 끝나고 거기서 켄자쿠는 유관 말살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1500년 두 번째 성장체와의 동화, 500년 전 실패가 상당히 트라우마였던 듯 켄자쿠는 철저하게 성장체도 유관도 모두 생후 1개월 이내에 죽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동화 당일에 유관과 성장체가 나타났고 텐겐은 또다시 유관의 술사에게 패합니다. 저 같으면 500년을 기다린 계획에 실패하면 거기서 포기했을 텐데 포기를 모르는 켄자쿠는 이번에는 유관을 말살하는 게 아니라 봉인하는 것으로 방침을 바꾸고 봉인에 필요한 아이템 옥문강의 수색을 시작합니다. 켄자쿠가 옥문강을 손에 넣은 것은 2012년으로 옥문강 수색에도 약 500년이 걸렸는데요. 수색 중에는 술사, 주령과 꾸준히 계약을 맺은 것뿐만 아니라 실험을 통해 주택 구상도를 만들어내는 등 연구도 계속했으며 스쿠나의 그릇을 만들어내기 위한 준비도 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던가요. 2006년 켄자쿠에게 행운이 찾아옵니다. 이래 중에 이래 제인 토지의 개입으로 고조가 죽을 뻔한 사이 성장체가 살해당하고 동화에 실패한 텐겐이 진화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텐겐을 켄자쿠 마음대로 조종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주령 조술의 사용자 게토 스구루가 고조와 함께 호위 임무에 참여하며 운 좋게도 옥문강을 제외한 모든 퍼즐이 모입니다. 그리고 결국 옥문강도 손에 넣게 된 켄자쿠는 2018년 시부야사변에서 고조의 봉인에 성공하는데요. 고조를 봉인한 직후 정보를 처리하는 동안 너무 무거워서 가지고 움직일 수 없게 된 옥문강 앞에 켄자쿠가 앉아있는 장면이 있는데 500년 전, 1000년 전 자신을 방해한 유관을 드디어 봉인하게 된 켄자쿠가 어떤 기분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있었을지 궁금합니다. 토지의 개입, 텐겐의 진화, 주령조술 사용자. 지금까지 나온 정보로는 이것이 전부 운으로 보이는데 어쩌면 이것마저도 켄자쿠의 계획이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의 노력이 좋은 쪽을 향해 있다면 좋았을 텐데 지금으로서는 틀림없는 적입니다만 켄자쿠에게도 분명 뭔가 이유가 있었을 것으로 보이므로 개개 선생이 어떤 스토리를 준비해뒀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